안녕하세요. 오늘은 가프카드, 즉 blank 카드를 이용해서 이제 카드 복사하는 카드 복사 마술을, 복사라고 하면 맞을까요? 찍어내는 판화 마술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카드를 카드 가면서 꺼내보고요. 자, 광고 카드 두 장은 빼놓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일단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카드를 한 장 골라야 돼요. 자, 가운데쯤에서 스톱, 그대로 뒤집으면 그대로 경계면이 하나 생기죠. 그 경계면의 카드를 고르신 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스페이드 오네요. 자, 여기 blank 카드, 투명한, 그러니까 백지 카드가 있죠. 백지 카드, 백지 카드를 잘 잡고요. 오 스페이드랑 이렇게 합쳐주고 신호를 보내주면 판화가 되어 이렇게 찍혀 나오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찍혀 나오죠. 근데 찍혀 나오면은 찍혀 나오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잉크를 잘 안 말리게 되면 카드가 이제 번질 수도 있죠. 자, 예를 들면 삼 스페이드를 잘 잡아서 카드를 이런 식으로 잡고요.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번질 수도 있죠. 그래서 카드는 확실히 찍힌 카드는 말려서 확실히 번지지 않게, 안 번지네요. 번지지 않게 만들어줘야 진정한 카드가 되는 거죠. 자, 아무 이상 없는 카드였고요. 모든 카드들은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어, <clears throat> 유튜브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유튜브 구독하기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뭐 강의 요청 많이, 솔루션 요청 많이 해주시면 그거 이제 많이 마술도 많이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있으니까요.
솔루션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는 마술 영상이나 강, 유효, 유익한 강의, 마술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